그러면은 제 계정으로 한번 상자깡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자, 저도 같이 깔 겁니다.
제발 열한 개 중에서 전설 하나만 나와라. 전설이 하나도 없어요, 저. 제발. 시작하겠습니다.
전설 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 전설 안 나오면 망하리.
아, 아, 맥스라도 나와라.
계속 가볼게요. 맥스라도 나오면 대박이에요.
제발. 빨리빨리 깔게요. 그냥 영상 빨리 끝낼게요.
빨리빨리 깔게요. 자, 이건 몇
네,
제발.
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저도 저는 안 되죠.
무지개.
저는 까면 안 되죠.
전 모릅니다. 자, 마지막 두 개, 아니, 세 개 남았습니다.
제발. 아, 스프라우트 나이스.
우와! 우와!
오, 가재.
우와! 가재! 가재 한 개 떴습니다.
아, 아깝네요.
아, 와, 가재 한 개 떴습니다.
야, 가재 터졌으니까 영상이 너무 짧네요.
안 돼. 만.
그러니까
한 판만 합시다. 초대.
육직 가재 스테, 스테이크? 즉시 천오백 회복합니다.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나도 같이 안
서로 같이 하자요.
끼리.
저도 같이 하고 싶은데.
형아.
어, 내가 다 있다고? 오케이. 잠시만 저한테 초대 좀 많이 해주세요.
형아.
저 요즘에 하고 있어요.
하지 않는다.
너무 많이 받아요.
티밍하지 않을게요. 티밍은 나쁜 거니까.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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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견자네 얘네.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Let's go get it. 아, 뻥이지, 기분 나빠.
Let's go!
뻥이지, 기분 나빠. 가자. 야, 우리 다 함께 브롤볼 가자.
가자!
리코 잘 돼?
잘 안 돼?
궁극기는 세.
야, 쟤 세 개나 있는데요?
궁극기는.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같이 하나?
가재.
짠!
저 프랭크 쓸게요, 프랭크.
응. 프랭크로 네가
가재를 썼습니다.
삐삐삐삐삐삐삐. 잠깐만요.
왜요?
오, 나 죽어 나 죽어.
저, 딴 거 쓸게요.
아,
전 이번엔 누구 쓸까요?
아쉬운데?
보 쓸게요, 보.
아,
보 말고 딴 거 쓰라고요?
음, 영상을 끝내기 전에
딴 게 뭐 쓸만한 게 있어요? 발리 쓰라고요? 아, 발리 쓸게요.
음, 신규로 새로 나온
제어비님 시작!
야, 넌 자꾸 왜 이거
시작.
스프라우트로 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끼리 스프라우트 힘들게 뽑았습니다.
자, 우리 한번 시작, 시작을 해볼게요.
현질한 계정이 아닙니다.
제가 장판 깔아놓을게요, 장판.
현질한 계정이 아닙니다.
장판?
공 가져가세요, 공. 제가 불꽃 깔아, 아, 죽습니다.
저가
오,
근데 생겼나
아,
우와.
보네요.
겁나 세네.
어, 레온, 레온, 레온.
안녕하십니까.
잘 가세요.
아,
인생은 타이밍. 잘 가.
아깝습니다.
빠이.
저 궁극기 있어요, 궁극기.
아깝군요. 저도 공격기 생겼습니다.
저도요? 맞아요.
뿡!
그렇죠, 안태현님.
뿡!
그렇죠, 안태현님.
나도 날려버리는 스킬이 있다고!
안태현님, 안태현님.
갑시다.
안태현님. 아, 어, 어, 레온, 레온, 레온. 아, 아, 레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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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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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온다.
아.
야, 그거를 왜 이거 해?
스프라우트 못 써. 십 랭크야.
나 그래도 다행이야. 빵깨야. 이거
아싸, 난 프로피가 안
아,
아.
달고 프로필을 얻었다.
이거 말고 딴 거 해볼게요. 하이세트 하겠습니다.
진짜 찐막으로 한 번만 더
하이세트.
프로필 깎인 거야.
할게요.
여섯 개 깎였는데.
하이세트 해볼게요.
여섯 개?
하이세트.
찐막으로 한 판만.
어차피 상관없잖아.
스타파워 제 싫어합니다.
하이세트예요. 하이세트.
예.
그 금고예요. 금고.
예.
갑시다.
요사로 하겠습니다.
어.
저 어차피 아까 그 새로운
갑시다.
잠깐만요.
브롤러들 세 개나 얻어서
예, 뭐야 너. 난 제시 스타파워 있다고.
아, 태어비님이 십오 랭크 그걸 해가지고 엄청 센 적이 나오는데
괜찮습니다. 아, 팔 비트요.
음. <laughs> 너무 못해요.
엄청 센 적 나와요. 조심해요.
쟤 겁나 잘하네.
엄청 약하네요.
겁나 잘하는.
겁나 약하네요. 저는 데미지가 세가지고 얘 급합니다.
아, 태어비님. 금고, 금고! 금고 터뜨리세요.
찐막으로 진짜 보겠습니다.
금고. 금고, 금고, 금고.
응고!
고부세기 궁고부세기.
누가 맘대로 부수했어.
잠깐만요.
아, 나오나?
큰일 났습니다. 다이노 살려, 다이노 살려.
잠시만요.
아,
<laughs>
다이노?
살려주세요.
재밌죠, 재밌죠?
제발 한 번만.
근데 이거 제대로 맞추면 이거 데미지 진짜 세던데.
한 대. 좀 가라고 하겠습니다. 한 대.
자, 안태호 씨 고맙습니다.
두 대.
어, 어, 어.
한 대. 두 대.
어느새 영상이 오 분이 된대요.
아, 아, 제가 엄청 많이 깼어요.
야, 근데 그거 알아?
자, 태어비님은 여기 방어하고 있으세요.
잉!
방어.
전 못하겠습니다.
방어.
전 공격하겠습니다.
태어비님. 오케이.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음,
마지막 상자깡 망했네요.
자, 죽었습니다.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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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자, 이거
오늘 영상은 여기서
자, 궁극기.
이걸 여
끝이겠습니다.
빵. 삼천, 삼천.
안녕.
끝! 아!